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테니스에 빠져서 채널명까지 바꾸고 강습 내용이나 테린이 대결 같은 콘텐츠를 통해서 테니스 라이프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서브 강습 콘텐츠 후에 아무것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과한 열정으로 인해 테니스를 친지 3개월 만에 이제 부상을 당했어요. 테니스를 치시는 분들은 아마 테니스를 못 치는 게 얼마나 괴로운지 아실 거예요. 무릎이 아픈 것도 슬픈데 테니스를 치지 못하는 것도 엄청 괴롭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지금은 서서히 무릎이 회복되고 있어서 앞으로 호전도에 따라 테니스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컨텐츠는 테니스를 치면서 어떤 과정과 어떤 상태를 거쳐서 이제 무릎 부상을 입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제 의심할 수 있는 병명과 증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10군데 넘는 병원을 다니면서 들은 소견인데 저만 아는 것보다 이제 테니스를 치는 분들이 이제 비슷한 증상으로 이제 고통받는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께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배경부터 간단하게 짚어보면 저는 운동을 좋아해서 헬스를 한 5년 정도 했는데 그러면서 무릎 부상이 한 2번 정도 있었어요. 스쿼트를 무리하게 치다가 이제 인대 손상이랑 염증이 생긴 적이 있고 그때 물리치료와 이제 한방 침치료를 받으면서 보통 한두 달 회복 기간을 가지면 나았던 것 같아요. 하체 운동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부상은 크게 걱정하지 않고 테니스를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테니스는 헬스와는 다르게 훨씬 더 위험한 운동이라는 것을 다치고 나서 깨달았어요. 참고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이 헬스의 하체 운동과 비교를 해보면 보통 스쿼트나 레그 프레스 같은 종류를 하게 되는데 이 운동들은 안정적으로 발바닥이 바닥에 고정이 되어 있고 상하로 움직이기 때문에 무리하지만 않는다면 큰 부상의 위험은 없어요. 하지만 테니스는 좌우로 움직이고 급동작에 턴을 하기 때문에 무릎이 뒤틀리는 현상이 나온다는 점에서 테니스가 이제 훨씬 더 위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테니스 스윙에는 몸통을 꼬은 후에 풀리는 힘을 스윙에 이용하는 코일링이라는 동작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허리와 무릎이 이제 뒤틀리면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개개인의 연골 상태와 유연성과 힘줄의 강도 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차는 있을 수 있지만 초보들에게는 확실히 위험한 동작이에요. 그럼 제가 어떤 과정을 통해 무릎이 안 좋아졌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테니스를 시작하고 한 2주 만에 무릎에 통증이 왔어요. 이전에는 느끼지 못한 통증의 종류였는데 테니스에 너무 빠져서 그냥 그걸 무시하고 경미한 통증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계속 쳤어요. 그렇게 경미하다고 생각한 통증이 서서히 심해졌고 두 달 차가 되던 쯤에 무릎이 심하게 부어올랐어요. 동네 정형외과에 갔는데 물이 찬 것 같다면서 이제 주사기로 물을 빼고 이제 약을 처방받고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때 의사가 내린 병명은 미세인대 손상이랑 무릎 염증이었어요. 평소 다니던 한의원에서는 장경인대 증후군이랑 거위발 증후군이라고 이제 의심이 된다고 하였고, 침치료를 받으면서 약을 먹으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속 테니스를 쳤습니다. 이때 쉬지 않은 거를 제가 이제 두고두고 후회하고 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무릎의 구부림의 가동 범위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무릎이 90도 이상으로 구부러지던 게 80도, 70도도 구부러지지 않는 그런 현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걸을 때조차 통증이 있어서 바로 이제 정형외과 가서 MRI를 찍었습니다. MRI에서 의사는 반월판이나 십자인대 같은 우리가 이제 주요 아는 그런 문제는 없다고 하면서 이제 추벽 증후군일 가능성이 높다는 진단을 내렸어요. 이제 추벽 증후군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선천적인 증상으로 태아 때 있던 무릎의 추벽이 사라지지 않고 이제 계속 성인 때까지 남아 있어서 그 추벽이 이제 두꺼워지고 섬유화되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이제 신경을 건드려서 이제 통증이 계속되는 그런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MRI상 이 부분이 심한 사람들은 그 벽이 되게 두껍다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국가대표 스케이팅 선수인 이상화 선수도 추벽 증후군이 심해져서 은퇴를 결정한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의사는 이제 보존 치료를 해보고 낫지 않으면 내시경 수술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하였고, 저는 일단 보존 치료를 선택하고 약 한 달 정도를 이제 약을 복용하면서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고 그렇게 회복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서히 뭔가 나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러면 안 됐는데 제가 중간에 또 한번 테니스를 쳐봤어요.
근데 바로 극심한 통증이 와서 그 근처 병원 가서, 유명한 병원 가서 다시 MRI를 찍었어요. 강서 지역에서 이제 무릎으로 유명하다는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그때 선생님이 이제 양쪽 무릎 연골이 1cm 정도씩 다 결손됐다고, 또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떨어져 나갔다고 하면서 운이 좋게 자연치유 될 수도 있고 보존치료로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연골은 재생이 되지 않기에 통증이 심하면 카티스템이나 카티라이프 같은 미세 천공술을 시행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때부터 저는 심하게 수술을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무릎으로 유명하다는 명의들을 찾아다니면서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관절염 소견과 연골연화증 같은 증상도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무릎 수술을 하게 되면 보통 6개월간은 운동을 전혀 못하고 그 후에도 재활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장시간 운동을 못한다는 점에서 저는 수술이 되게 망설여졌어요. 현재는 수술보다는 휴식과 재활에 집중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하는 걸로 결정을 한 상태입니다. 제 문제점은 전조 증상이 있었을 때 무리하게 테니스를 친 부분이었고, 그것으로 인해 무릎이 더 악화가 돼서 결국 연골까지 손상이 된 부분이 큰데, 여러분께 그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증상 중 하나라도 있을 시에는 절대 테니스를 치지 마시고 완벽하게 치료 후에 다시 라켓을 잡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전조 증상은 첫 번째는 무릎이 부어오른다. 두 번째는 무릎 구부릴 때 통증이 있다. 그러나 그 통증은 참을만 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평상시에도 무릎에 열감이 있다. 이 정도입니다. 이 세 가지 증상이 있다면 그것은 무릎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중증 단계의 통증을 보태면 무릎이 틀어지는 동작에서 통증이 심해진다. 무릎 가동 범위가 점차 줄어들며 많이 구부릴수록 통증이 심해진다. 무릎을 바닥에 대면 아프다. 쪼그려 앉을 수가 없다. 하체 운동을 할 수가 없다. 종류 불문 하체 운동을 하고 난 후에 통증을 동반한 무릎 저림 현상이 나타난다입니다. 제가 든 예시에 해당한다면 현재 무릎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빠르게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치료와 휴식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쉬셔야 하고요.
신호를 무시하고 강행할 경우 저처럼 더 큰 부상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테니스로 인한 무릎 부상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다행히 저는 부상 후 3개월 가까이 지나고 있고 조금씩 회복의 차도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테니스를 치기에는 아직 힘들고 상태가 100%라고 생각될 때 다시 라켓을 잡을 생각입니다. 테니스는 헬스처럼 중독성이 강한 종목이라 못할 때 괴로움이 심하고 막 우울하기까지 한데 그래도 더 미래를 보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저 같은 증상을 보이시는 분들과 테니스를 즐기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저도 얼른 회복해서 코트에서 여러분과 함께 테니스를 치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콘텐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로는 회복 중에 어떤 치료가 도움이 되었고 재활운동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만들어서 한번 돌아올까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